며칠째 이어지고 있는 긴급 재난 문자로 국민들의 불안은 커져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북한에서는 남쪽으로 인분 및 쓰레기 등의 오물로 가득한 풍선을 날려보내고 있는데요. 실제로 대한민국에서 북한 인근의 지역에서는 대남 오물 풍선이 추락해 자동차가 깨지는 등 재산의 피해까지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생화학 무기나 폭발물이 아닌 단순 오물로 밝혀졌으나 안심할 때는 아닙니다. 대남 오물 풍선이 진짜 위험한 이유는 안에 들어있는 미확인 물체가 아니라 북한의 의도였죠. 현재 대한민국의 민간단체에서 오랜 기간 대북 삐라를 풍선에 날려보내는 기행을 지속했는데요. 북한을 자극할 수 있다는 이유로 삐라 살포를 금지했으나 개인의 자유를 침해할 수 없다는 위헌 판결을 받았습니다. 북한의 오물 풍선 이전에 한국 민간단체의 삐라 살포가 우선이었죠. 삐라에 분노한 북한에서는 그간 대한민국 정부의 다음과 같은 행위를 멈추라고 경고했지만 법적으로 막을 수 없었습니다. 김여정 노동당 부부장은 한국 것들은 우리 인민이 살포하는 오물짝들을 표현의 자유 보장을 부르짖는 자유민주주의 귀신들에게 보내는 진정 어린 성의의 선물로 정의 여기고 계속 계속 주워 담아야 할 것이라고 주장한 바 있습니다. 북한의 이와 같은 위험행동은 단순히 일방적인 행위가 아니라는 것이죠. 자극해서는 안 될 북 정권의 김정은을 대한민국에서 먼저 끊임없이 긁었던 것입니다. 정부 차원에서 민간단체의 북한 자극을 제지해야 할 것으로 보이네요.